지난해 선교계에선 한국 선교사들이 코로나십구로 건강이 나빠지거나 현지 상황 때문에 부득이하게 귀국해야 하는 일이 속출했습니다. 한국교회는 후원과 기도로 선교사들의 안전한 선교 활동을 지원했는데요. 선교계는 감사 예배 자리를 마련해 교회의 섬김과 관심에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열다섯 개 교단 선교부와 백이십오 개 선교단체의 연합체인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케이더블유엠에이가 코로나십구로 위기에 처한 선교사와 선교지를 지원해온 한국교회에 대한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들은 한국교회 또한 코로나십구로 현장 예배 중단과 헌금 감소 등 어려운 상황을 마주했지만 선교라는 본분을 잊지 않고 선교지를 지원한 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선교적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기에 그동안 제대로 감사 인사도 드리지 못한 점을 기억하며 특별히 선교를 위해 섬겨 주신 귀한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이를 통해 우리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자 오늘.
선교사와 선교지의 어려운 상황을 전해들은 한국교회는 기도와 후원에 나섰습니다. 안전과 건강상의 이유로 귀국한 선교사들의 자가격리와 숙소를 지원하는 한편 코로나십구 위중증인 선교사를 위해 지금까지 열여섯 대의 에어 앰뷸런스를 띄웠습니다. 선교비를 줄이지 않고 오히려 추가 지원하거나 선교사 장례와 유가족 지원에 힘쓴 교회도 있었습니다. 특히 선교계와 한국교회는 여건이 열악한 선교지에 의료용 산소 발생기를 보내는 숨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전문가의 자문과 외교부의 외교행랑 협조를 요청해 사십구 개국에 백오십 대 이상의 산소 발생기를 보냈습니다. 약 삼 개월 동안 교회와 성도, 단체들의 후원금 이억 육천육백여만 원이 모아진 덕분입니다. 숨 프로젝트는 현지에서 입원 치료가 어려운 선교사는 물론 한인사회가 코로나십구 위급 상황을 대처하도록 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복음을 듣게 하는 일에서 선교사님 외에는 채널이 없잖아요, 그죠? 뭐 선교사님이라면은 제가 그냥 <laughs> 아무 안 따지고 그냥 건강하게 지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열심히 사역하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제가 했습니다.
예배 현장에 참석한 정부 관계자도 한국교회의 섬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해외 선교사와 해외 동포들에 대한 산소 공급기 지원 사업은 정부의 손길이 닿지 않았던 사각지대를 메꾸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낮은 곳에서 남모르게 선행을 베풀어온 한국교회에 감사드립니다.
한편 이날 케이더블유엠에이는 이런 선교사들의 마음을 대신해 섬김에 적극적으로 나선 스물한 개 교회와 단체 대표자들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